안녕하세요. 셀퍼럴 고수입니다. 요즘 비트겟 가입하면 수수료 페이백 해주는 거 알고 계시나요? 페이백 비율도 적은 게 아니라 무려 오십사 퍼센트 payback입니다. 수수료 중에 절반 넘게 페이백 해준다는 건데 오늘 이 수수료 페이백 해주는 플랫폼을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더맥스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테더맥스는 referral payback 기반 플랫폼입니다. 테더맥스에서는 추천 거래소가 총 일곱 개가 있습니다. 여기 이 사진을 한번 보시면 비트겟 포함 여러 인기 있는 거래소들 payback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래소마다 페이백 수치가 다른데 가장 큰 수치는 오십사 퍼센트 payback이며 가장 적은 페이백 수치는 이십오 퍼센트로 말도 안 되는 페이백 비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페이백 구조가 도대체 어떻게 가능한지 궁금해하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테더맥스에서는 수익 구조를 공개했는데요. 기본 수익 구조는 거래소랑 인플루언서랑 수익을 나눠 가졌습니다. 우리에게 돌아오는 건 단 하나도 없네요. 선물거래라 수수료도 좀 비싼데 우리를 거래소로 유도한 인플루언서들은 상품도 주고 차트 강의도 하는 인플루언서들도 많지만 아무것도 안 하고 referral 수익을 가져가는 인플루언서들도 있더라고요. 이게 따지고 보면 인플루언서한테 따로 돈을 낸다고도 생각할 수도 있긴 합니다. 그리고 이제 테더맥스의 수익 구조입니다. 테더맥스가 나눠받은 referral 수익을 다시 여러분께 돌려드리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무것도 돌려주지 않는 인플루언서와는 다르게 테더맥스에서는 referral payback을 해주고 있는데요. 거래소 입장에서도 아무 문제가 없는 게 거래소가 가져갈 거는 가져가고 인플루언서가 원래 혼자 먹던 referral 수익을 다시 payback을 해주니까 오히려 테더맥스 쪽으로 사람이 몰리고 거래소 입장에서는 문제가 아니라 오히려 좋은 거죠. 이래서 테더맥스를 이용을 안 하면 오히려 손해입니다. payback을 받으면 받을수록 테더맥스를 이용하지 않는 사람들이랑은 점점 격차가 나는 게 당연하겠죠. 그리고 이제 가입을 진행할 건데 바로 가입하기 전에 테더맥스에서 수수료 payback을 받는다면 한 달 기준으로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측정할 수 있는 간단한 테스트를 준비해놨습니다. 저도 가입하기 전에 과연 얼마나 payback을 받을 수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상단에 페이백 테스트 눌러주고 저는 비트겟 거래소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차례대로 시드와 레버리지, 그리고 하루에 매매를 몇 번 정도 하는지 이 정도만 간단하게 체크를 해주면 인공지능이 계산을 해줍니다. 와, 근데 이 정도로 페이백 받는 거면 진짜 바로 가입해야겠는데요. 자, 그럼 지금부터 가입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시 메인 홈페이지로 돌아와 주시고 아래로 쭉 내리시면 거래소들이 나옵니다. 앞으로 사용할 거래소들을 선택해 주신 후 페이백 시작하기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payback에 대한 자세한 내용들이 있고 바로 가입 진행하시려면 페이백 계정 만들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거래소 가입 페이지로 이동할 텐데요. 여기서 이제 가입만 해주시면 payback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대부분 거래소에 계정이 있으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런 분들도 페이백 받을 수 있으니 걱정 마세요. 다시 이전 페이지로 돌아와 주시면 이미 계정이 있으신가요? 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클릭해 주시면 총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선택하셔서 가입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정말 친절하게 설명이 되어 있고 설명을 해주시니 부담 가지지 마시고 지금 당장 신청하셔서 페이백 받으시면서 매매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테더맥스에 대한 소개였습니다. 비트코인에 투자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너무 좋은 시스템을 만들어준 것 같아 테더맥스에게 고맙네요. 저뿐만이 아니라 이미 수만 명의 고객을 지니고 있는 기업이고 다들 만족도 또한 엄청나서 시청자 여러분들도 빨리 사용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거기다가 아까 설명해드렸던 페이백 테스트까지 해보고 지금까지 얼마를 무의미하게 날렸는지 생각하니 마음이 너무 아프네요. 그럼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